친구들.
절대 미각. 아, 저, <laughs> 아, 이제 너무 웃기다니까? 아, 다시 미드 갔다.
사냥 시작이다. 눈을 가려주지.
아, 너무 그건데? 아, 이거 미드 해봐.
반가워. 잘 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. 아, 너무하다. 다 잡은 건데. 레이나 40? 나왔어, 앞에. 어, 가봐야 되는데.
낮잠이나 자라고.
나오겠다, 나오겠다. 아, 야, 앞에 mid 하나 있죠, 여기 있죠.
선물이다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하냐? <laughs> 잘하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연막 투하.
요.
너무 많이 했네.
요.
한 놈에 한 방. 그거면 충분하겠지. 궁극기 준비 완료.